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토미디어 롯데렌터카와 힐러티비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통해 렌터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상세 설명과 댓글의 링크를 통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 영상은 캐스퍼 페이스리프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우선 전면부의 변화는 엠블럼이 신형 엠블럼이 부착이 됐고, 기존과 방향지시등의 디자인이나 위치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 아래로 내려오면 주간주행등의 위치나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그 옆에 보시면 그릴의 디자인이 변경이 됐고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제가 위장막 때 말씀드렸듯이 점 영 터보 모델과 일반 모델의 디자인을 합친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릴 아래에 범퍼 디자인이 변경이 됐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리면 범퍼가 통으로 바뀐 게 아니라 범퍼의 저 은색 포인트 부분만 변경이 됐는데 아주 자세히 보지 않으면 변화를 찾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저 디자인도 마찬가지로 일 점 영 터보 모델과 일 점 영 일반 모델의 디자인을 합쳐놓은 듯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내일 영상에서 페이스리프트 전후 비교를 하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측면 모습 같은 경우는 휠을 제외한다면 변한 것은 없습니다. 이 휠은 제가 많이 보여드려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아반떼 N의 리볼버 휠과 굉장히 닮았죠. 자, 그리고 후면부의 모습입니다. 후면부에서는 역시 제가 위장막 때 여러분들께 최초로 보여드렸던 디자인이 변경된 후미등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후진등의 위치와 방향지시등의 위치 동일하고 디자인 역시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숨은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방향지시등과 후진등을 감싸고 있는 이 검은색 부분이 원래는 은색깔이었습니다. 그런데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검은색의 유광으로 변경이 됐죠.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는 그 아래에 디퓨저 쪽에 디자인 변화가 있습니다. 기존의 디퓨저는 후진등이 있는 저 가운데를 제외하고 양쪽에 톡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색상도 은색이었는데 지금은 은색과 검은색을 섞어놓은 모습이고, 그리고 밋밋하던 후진등 부분에도 디퓨저 형상을 입혀주면서 기존보다 조금 스포티한 이미지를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캐스퍼 페이스리프트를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이 차량 위장막도 여러분들께 처음 보여드렸었고, 이렇게 디자인이 공개됐을 때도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 됐는데요. 이 다음에는 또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구형과 신형을 비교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